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연간 바닥과 꼭지점, 그리고 실제 거래가 활발해지는 시기와 진짜 가격 흐름에 대하여 데이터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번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3, 4월 그리고 9, 10월이 이사철이라 가격이 제일 비싸다. 과연 정말 그럴까요? 데이터로 보면 오히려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년 사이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바닥과 꼭지점은 언제이고 왜 그런 흐름이 반복되는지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1월과 2월. 이 시기는 생각보다 거래량과 가격이 모두 꼭지점을 찍는 시기입니다. 연초라 한산할 것 같지만 실은 방학과 이사 준비 수요가 동시에 몰리면서 거래가 집중됩니다. 3월부터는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3월, 4월이 이사철이니 비쌀 거라 오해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12월에 계약이 이루어졌고 실제 이사와 잔금은 3, 4월로 밀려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거래량은 3월 들어 급격히 줄어듭니다. 6월이 되면 시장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7월, 8월에 두 번째 꼭지점을 찍는 패턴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여름방학을 앞두고 다시 한번 거래가 활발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9월부터는 다시 거래가 급감합니다. 10월, 11월까지 거래 부진이 이어지다가 11월에 바닥을 찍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흐름이 보통입니다. 이런 흐름은 왜 나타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학기제와 방학입니다. 초중고 대학 모두 1월, 2월, 7월, 8월이 방학이고 3월과 9월이 새 학기 시작이죠. 부모들은 방학 때 미리 집을 알아보고 계약합니다. 그래서 계약일은 1월, 2월, 7월, 8월에 몰리고 실제 이사와 입주는 한두 달 뒤인 3월, 4월, 9월, 10월에 이뤄집니다. 또 다른 이유는 연말정산, 사업자의 회계 마감, 금융권 대출 조건 변화 등 연초나 하반기 초에 조건이 변동되는 시점에 맞춰 실수요자들이 움직인다는 점도 있습니다. 이쯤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이사철의 가격이 가장 비싸지 않나요? 실제로는 계약이 이루어진 시기와 실제 이사잔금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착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2월에 계약한 매물이 4월에 이사되면 4월의 실거래 데이터에는 2월에 높은 가격이 반영되어서 마치 4월에 가격이 급등한 것처럼 보이죠. 반대로 10월, 11월에 바닥을 찍는 매물들도 실제 거래는 그 직전 한두 달 전에 이미 계약이 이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시차 효과 때문에 통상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바와 실제 가격 변동 흐름이 일치하지 않는 거죠. 여기서 최근 5년간 서울 아파트 월별 거래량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1월에서 2월 거래량 최고치 가격도 연간 꼭지, 3월에서 5월 거래량 급감 가격도 안정, 6월에서 8월 거래량 두 번째 상승, 가격 소폭 반등, 9월에서 12월 거래량 최저 가격도 하락 혹은 횡보, 12월 다음에 시장 준비로 거래량 소폭 회복. 이 패턴은 수도권, 광역시, 지방 대도시를 막론하고 거의 유사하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금리 변동, 대출 규제, 분양 청약 일정, 정책 변화 등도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사람의 행동 패턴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1년 시장 흐름의 큰 틀은 매년 거의 비슷하게 재현됩니다. 그럼 투자자와 실수요자 입장에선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바닥시장 11월, 12월 가격 협상력이 가장 커지는 시기. 급매 가격 하락 매물 노릴 수 있음.
거래 꼭지 1월, 2월, 7월, 8월 급하게 사야 할 상황이 아니라면 시장의 과열을 경계. 이사철 3월, 4월, 9월, 10월 실거래 데이터가 왜곡될 수 있음을 감안해야 함. 특히 3월, 9월을 중심으로 실거래가 폭등한 것처럼 보일 때 실제 계약 시점과 거래 시점이 다름을 꼭 인지해야 합니다. 정리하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1년 패턴은 1월, 2월, 7월, 8월 꼭지 11월 바닥. 이렇게 세 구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을 미리 알면 남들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집을 구하거나 불필요한 불안, 과열된 시장 심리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동산 1년 흐름의 데이터적 진실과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이사철 고점의 착시, 그리고 실수요자 투자자가 활용할 수 있는 팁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실제 데이터와 사례를 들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1년 사이클과 진짜 가격 흐름에 대해 함께 살펴본 공실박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